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요 우리 기술을 가져왔는데요. 자, 오늘자 현재 5% 상승 나오면서 자, 지루한 구간을 이제 막 벗어나려는 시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주분들 일단 축하드리겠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우리 기술은 추세 전환을 여러 번 시도를 했고 중요한 라인대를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면서 세력들이 관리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 기술 현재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수급도 잠깐 보시면요. 프로그램 순매수세 오전부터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전체적인 원전 종목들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그 중에 항상 올라갈 때는 폭발적인 시세를 내주는 우리 기술. 자, 드디어 이제 올라오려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도 우리 기술의 매매 전략 짜드릴게요. 절대 털리지 않도록 제가 매매 전략과 함께 우리의 목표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시청하셔야 핵심적인 매매 포인트 우리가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우리 기술을 9월 23일에 편입을 해서 자, 4220원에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현재 구간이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지루한 구간을 저도 함께 공부방에 계신 분들과 버티면서 요런 상승이 시작하기를 우리는 기다렸고요. 이제 막 시작을 하려고 오늘자 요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제가 우리 기술 계속 촬영해 드렸는데요. 자, 3일 전, 2주 전, 오늘 오전에 4시간 전에도 요렇게 올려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요 구간까지 우리가 수익 내기에 쉬운 구간에 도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도 제가 다른 채널에서도 요렇게 올려드렸죠. 자, 2배짜리 절대 털리지 마세요. 2주 전에도 요렇게 올려드렸죠. 자, 1차 목표가 X만원, 우리는 요 구간대에서 쓸어 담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만큼 우리 기술은요, 제가 봤을 때 모든 준비가 끝나 있고, 자, 이동평균선 정배열 그리고 단기 이동평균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조정을 가져가면서, 자, 요 구간 쌍바닥 패턴을 그리면서 자, 쌍바닥의 가운데 고점 구간을 오늘 캔들로서 돌파를 했다. 자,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시죠? 요거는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된 신호를 의미를 하고요. 자, 여기를 잠깐 더 크게 제가 분봉을 봐드릴게요. 자, 30분봉인데요. 자, 그동안 여기 구간은요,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조정을 거쳐서 여기에 상단을 오늘자 기준 돌파를 했다. 요것은 시작 구간입니다. 자, 타이밍 매매를 노리시는 분은 오늘자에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겠죠. 요런 박스 구간을 넘기시고 항상 수급이 들어올 때 돌파 매매 아니면 딱 추세 전환 매매 하시는 분들은 오늘자에 다 많이 진입을 하셨을 거고요. 제가 요 구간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우리는 세력들한테 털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털리지 마세요. 무조건 출발을 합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도 올려드렸지만 자, 구글이 원전 재가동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전력 구매를 이미 계약을 했고요. 자, 원전의 대장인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페르미 아메리카와 대형 원전 4기에 대한 기자재 예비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고, 자, 오늘 올려드렸죠. 여기 보시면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 미국의 환경 승인이 됐고 원전 르네상스의 신호탄이 터졌다. 이렇게 호재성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자, 그동안 개미들을 털어내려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요렇게 지루한 구간, 하지만 저점은 스멀스멀 올라가는 것, 제가 요런 거를 항상 포착을 하고 말씀을 드리죠. 그만큼 우리기술 모든 준비가 끝났다. 자, 이제는 뭐다? 자, 급등과 장대 양봉이 나올 차례다. 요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현재 구간 아직도 매수의 구간이지 매도할 자리 아닙니다. 자, 제가 또 주봉을 잠깐 살펴드릴게요. 자, 제가 목표가를 얼마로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혹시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댓글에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를 한 번씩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은 요 구간까지의 매물을 모두 소화했고요. 요 라인대에 이렇게 꼭지점에 제가 선을 그어보면요. 자, 아직 요 구간대에 저항이 남아있는데 요 구간에서 충분한 매집과 매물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자, 우리 기술의 특성이 어떻죠? 자, 여기 앞에를 보면요. 올라갈 때는요, 장대 양봉을 시원하게 뽑으면서 5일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단기간에 엄청난 시세를 내는 종목이 바로 우리기술이고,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우리기술 투자를 좋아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기술은 요 앞전 라인대를 돌파할 때 요런 장대 양봉으로서 시원한 수익이 날 것이고, 자, 상승의 가속도가 붙으면서 상승 각도가요, 자, 저점 구간을 이렇게 있고 요런 식으로 갔다가 요렇게 가팔라지는 구간이 나올 것입니다. 자, 우리기술 절대 털리시면 안 되겠죠. 자, 오늘자 PNS 로보틱스가 강력한 요렇게 거의 상한가 가려는 장대양봉이 나왔는데, 자, 제가 공부방에 9월 15일자로 미리미리 15,000원 구간에서 편입을 시켜드렸죠. 자, 15,000원이면 요 구간에서 자, 벌써 50% 가까운 수익 우리는 챙겨갈 수 있었고요. 또 요 리포트 정보도 제가 올려드렸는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목표가를 11만원까지 상향한다는 리포트가 최신자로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공부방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정보들을 미리미리 알아놓고 핵심적인 종목군들에만 딱 우리는 몇몇 종목에만 투자를 해야 우리는 핵심적인 수익률을 쉽고 간단하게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참여하시면요, 요런 핵심적인 종목군들에서 핵심적인 수익률을 우리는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제가 미리미리 공부방에 말씀드려서 요런 수익률 우리는 챙겨갈 수 있는데요. 자, 아직도 공부방 입장 안 하셨다면요, 100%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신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입장 가능하도록 제가 비밀 링크를 전달드리고요. 그것을 클릭만 하시면 바로 1초, 2초 만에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 저 광수가 말씀드리는 시세 초입의 핵심적인 종목군들, 우리 기술도 포함되고요. 요런 종목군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킨다면요, 이런 수익률이 크지 않다고 나중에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저한테 전송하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 이 말씀도 드렸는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 현재 시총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자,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시총 100조까지 갈 것이라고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SK 하이닉스 시총 600조 예언도 요렇게 말씀드리고 알테오젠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확신의 근거가 뭘까요? 엄청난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을 통해 저는 항상 미리 핵심적인 매수 타점에 추천을 드리고 목표가를 요렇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는 복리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중 핵심적인 종목 중 하나가 우리 기술이고요. 현재 요렇게 매물 소화하면서 윗꼬리를 남기고 요런 식으로 살짝 빠질 듯 오를 듯 하는데, 결국에 나중에 가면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반드시 갈 거니까요. 엉덩이 무겁게 길게 끌고 가는 전략을 반드시 구사하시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영상 마치기 전에 제가 선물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유일 로보틱스고요. SK항 관련된 로봇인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동안 로봇 시세가 날 때 로봇 후발주로서 아직도 시세가 나지 않은 마지막 종목이고요. 자, 최근에 거래량이 이렇게 유입이 되면서 앞전에 매물대 라인을 소화하고 요런 장대 양봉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특급적인 매수의 자리가 왔기 때문에 저 광수가 항상 추세 전환, 맥점 요런 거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요 종목도요, 제가 분석을 통해서 현재 구간이 정말 저렴하고 반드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앞전에 고점 라인대를 돌파할 종목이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요것도 편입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자, 공부방에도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핵심적인 종목군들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기술 꼭 홀딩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